여러분들 아침 식사하셨어요? 하얀 쌀밥과, 예, 오늘의 요리는 카레입니다. 그거 감자, 당근, 그 다음에 그 저기를 많이 넣었어요. 어, 요거는 핸드폰 줄이에요. 그 다음에 어, 소고기 양진머리 오백 그램, 어, 양배추, 예, 양파 많이, 야채를 먹는 목적으로요. 부산은 이렇게 따뜻해요. 너무너무 따뜻해요. 어, 십일 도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하우스가 햇빛이 조금만 있어도 온도가 높아가듯이 복사열이라고 하잖아요. 차 안은 너무 따뜻해요. 근데도 아까 순간 창, 한기가 들어서 완전, 어, 젊었을 때는 죽어도 못 입고 앉아 있었던 외투를 입고, 예, 복사열이 들어오고 히터를 만땅 켜고 최고로 켜고, 예, 이러고 앉아 있습니다. 어, 너무 좋아요. 햇빛 어떡해 해요. 하우스에 가는 길인데요. 길을 잘못 들어서 오버해서 조금 더 넘어와서요. 음, 조금 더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신호가 굉장히 기네요. 이 차선, 아, 오 차선 도로네요. <laughs> 음, 하우스 뒤편입니다. 산책길처럼 너무 좋아요. 어, 닭은 꼬끼우 하고 울고요. 네, 이제 이쪽으로 나무 사유지기는 하나, 이 길이, 그러니까 내나니까 여기 하우스, 하우스 주인 댁 그 아로니아 밭하고 있는데 이게 산책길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그냥, 그냥 저는 촌의 이 흙길을 좋아해요. 그냥 좋잖아요. 아무것도 아니고 또 때로는 지저분해 보이고 할 수는 있으나, 네네네네. 요 조금 제가 성격이 요런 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아, 수태를 구하러 갔다가 못 구하고, 예, 어, 오늘은 또 부양난원으로 출발을 합니다. 다녀와서 예쁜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린나이트입니다. 저는 지금 햇볕 때문에 안 보이는데 어떠세요? 영상이? 전혀 안 보여요. 햇빛 때문에. 예, 요렇게 주변이 그렇습니다. 하늘만 보이셨나요? 이렇게 주변이, 예.
이렇습니다.